준비 시작.
뭐냐 많이 받으마.
그렇게 너무 그렇게 그냥 뚝 일어나면 집사람들 어떡하라고.
뭐야?
너 세배 세뱃돈 줘야지 절했으니까 그지? 어? 어, 조금 이따 줄게.
아직 그런 거 모르는데. 아 유정이 잘해.
건강하고 그래. 어, 올해도 열심히 살자.
감사합니다.
김윤서랑 김윤서랑 이제 뭐야?
유정아 이리 와. 아니야
고등학교 올라 고등학교 올라가는 거야? 대학 뭐야? 고, 고 고등학교 올라가는 거야?
누가 윤서?
어.
대학교 대학교 들어가지 그래.
대학교 들어가는 거야?
응.
아이고. 뭐 그렇게 됐구나. 그럼 누가 또 또 대학교 들어가?
없어요.
없죠. 예.
이제 내년에 이제 현수가 들어가게.
내년에 현빈이.
내년에
현빈이 현빈이.
현빈이.
그다음에 민서. 그다음에 현수.
그리고 이번에 이번에 가연이가 중학교 가요. 아 가연이가 중학교 가요 아빠.
어.
현정이는 초등학교 가고.
유정아 가만히 앉아 있어.
현준이가 다음 주 월요일에 군대 들어가요.
누가?
네, 다음 주 월요일에.
아이고, 그 머리 아까운 머리 어떡하냐? 혼자 가면, 혼자 가면 이거 다 미나 요즘에?
네.
요즘엔 다 밀어?
네. 전날에 밀려고요.
어. 다음 주에 군대가?
네.
어.
아빠
그럼 헌빈이는 지금
유정아 이리 와.
현빈이는 이제 고3 되는
지금
고3이요.
고3?
거죠. 이제 이제
아 고3 아 고3이라고?
이제 올라가죠.
아이고
내년에
애는 대학교 들어가네.
어디 있어?
자
정리하기 힘들다. 다 이해되셨나?
뭐야?
이름 부르면 나와야지. 들어가 있어.
자 예쁘게 하는 사람.
야 자기 거 찾아가 자기 거. 아니 가지 마 아니 저기 가지 말고 자기 거. 이건 유정이 거야 유정이 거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유정이 감사합니다. 안 했다.
뒤로.
이거는 헌신.
언니 맨날
감사합니다.
현수 와.
치마 입고 다녀.
현수.
아침에 세배만 하고 세배 두 번 하고.
아니 너는 진짜로
만 원이다. 만 원이다.
꽃 있는 거 달라고?
어떻게 하면 좋아요 우리.
그니까 봐봐 넌 몇 원이야? 이거는 뭐야?
이거는 헌신이 헌신이
다시 있어줄게.
감사합니다.
일어서서 알았지?
일어서.
이거는 헌빈이 거고.
아니 이거 왜 벗어 엄마.
감사합니다.
벌 한 번 더 해야지.
뭐예요?
한 번 더 해야 돼요 저희.
이거는 유나 거고.
유나야.
정윤아.
너 가져갔잖아.
언니가
이렇게 한 것부터 잘못이야.
민서, 김민서. 새해 복 많이 받아.
진짜?
김윤서, 김윤서.
윤서, 윤서.
감사합니다.
가연이 아까 안 줬나?
현수, 현수.
아, 현수가 첫 번째.
다, 다 줬어. 뭐, 없는, 봉투가 없는데.
내가 제일 첫 번째야.
어, 다, 다 받았어요.
아까, 아까 가연이하고 윤하고 있을 때 세뱃돈 안 준다 그러는데 할머니가 나 주더라고 그랬더니.
아.
이제 이쪽에 앉으세요.